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시고 있는 황헬렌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헬렌 선교사님은 이천이십사 년 두 번째 아동결연 나눔을 산티아고와 Puerto Plata에서 진행하였습니다.
Reyes,
헬렌 선교사님의 오랫동안 섬겨왔던 산티아고의 아이들과의 만남은 항상 특별하고 소중합니다. 항상 이 시간을 기다리며 웃는 모습으로 선교사님을 맞이하는 아이들의 얼굴을 보며 나눔 준비를 하면서 흘린 땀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다시 알게 됩니다. Puerto Plata 근교에 있는 Chichigua에서도 나눔이 있었습니다. 역시 이곳에서도 항상 기쁘게 맞아주는 Chichigua 가족들. 우리 청소년들의 도움의 손길과 엄마들의 도움으로 Chichigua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시간이 축복입니다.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맑고 총명한 Chichigua 가족들의 밝은 웃음과 눈동자를 보며 이곳에도 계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합니다. 행복한 시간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수 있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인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이 땅에 대한 축복이며 또 귀하게 한 분 한 분 마음을 주셔서 후원자로서 사랑의 손길을 주시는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 황헬렌 선교사님의 슬기로운 선교 생활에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